향긋한 꽃의 시간을 마십니다. 봄을 담은 꽃차 이야기. 꽃을 좋아하는 저는 가끔 커피 대신 꽃차를 마셔요. 아카시아, 국화, 메리골드, 맨드라미, 그리고 쑥꽃. 이름만 들어도 마음 한 자락에 바람이 살랑이죠? 컵 안에 꽃 한 송이를 띄우는 순간 잔 속에는 봄이 피어납니다. 국화의 은은한 향이 코끝을 맴돌고 쑥꽃의 부드러운 씁쓸함은 마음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햇살 아래 투명한 유리잔 속에서 꽃잎이 물 위를 떠다닐 때 그 순간은 마치 한 편의 시 같아요. 우리는 지금 향기와 함께 시간을 음미합니다. 찻잔 하나로 사계절을 담을 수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은 분명히 봄이겠죠. 마음에 꽃을 띄우고 시간을 천천히 마시는 이 시간. 우리는 일상의 낭만을 배우고 있습니다. 꽃차 한 잔, 그저 따뜻한 물이 아닌 자연의 예술이고 내 마음을 위한 시 한 편입니다. 이 다섯 송이의 꽃이 내 하루를 천천히 감싸 안습니다. 찻잔 안에서 피어나는 건 향기뿐 아니라 몸과 마음을 위한 작은 치유입니다. 아카시아 차는 은은한 단내와 함께 기관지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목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마치 말없이 괜찮아라고 속삭이는 향기 같죠. 국화차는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두통과 열을 식혀주는 맑은 차예요. 바쁜 하루 끝 눈과 마음을 식히고 싶을 때 참 좋습니다. 메리골드는 항염 효과가 뛰어나 몸속의 염증을 잠재우고 피부를 부드럽게 어루만져줍니다. 꽃 한 송이로 시작하는 천연 뷰티 케어라고 할까요? 맨드라미 차는 자궁 건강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서 여성들에게 특히 좋은 꽃차입니다. 속 깊은 붉은 빛이 마치 내면의 따뜻함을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쑥꽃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속이 편안해지고 마음도 노곤이 가라앉는 그 느낌, 그건 아마 쑥꽃만의 힘이겠죠. 한 송이 한 송이 몸에 스며들듯 향기를 품은 이 차들. 우리는 오늘도 찻잔 위에서 계절을 피웁니다. 꽃을 마시고 향을 들이마시고 그리고 나 자신을 잠시 돌보는 시간. 꽃은 눈으로도 코로도 그리고 마음으로도 마시는 것. 아참, 몸에 좋다고 아무 꽃이나 따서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꼭 위생적이고 안전한 꽃차를 골라 드세요. 오늘 당신의 찻잔에는 어떤 향이 피어오르고 있나요? 꽃차 한 잔에 담긴 봄, 그리고 당신을 위한 작고 조용한 쉼. 오늘 하루 당신의 찻잔에도 꽃 한 송이 띄워보세요. 지금 이 계절을 향기롭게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